아, 보인다.
야, 나무 뒤에 하나.
아, 양념 쳤는데 셋이
저 위에, 저 위에. 내 시체 위에.
먹혔을 가능성이 30%?
한 80% 되죠?
근데 그 전 핑에서는, 전 원에서는 저기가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아가지고 안 먹혔었을 거야 아마.
아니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저기는 인기 만점집이라서 있어. 저기 차고도 있어.
없다의 50% 확률로 건다 나는.
뭐야, 씨. 50%면 있다 없다잖아.
이 정도 원에서 50%면은 되게
어?
적게 해준 거 아니야? 어이 뭐야 이거.
오,
확인사살. 오 나이스. 없다 없다 없다.
오, 야. 아, 다시 하네. 이쪽에서 끌기 쓰레기.
지려버렸죠? 저기 있었으면 바로 죽었죠?
<laughs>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저기 있었으면은
여기 5탄인데. 이랬는데 문 여니까 막 다 있는 거 아니야?
총알 맞아야 돼가지고. 차 그만 몰아 애시들 헷갈린다고.
뭐?
다른 차 오면.
뭐 다 늘 필요 없어. 이제 차 꺼낼 때 병목 현상 오진다고.
<laughs> 다리가 보이나, 여기?
노란 핑에 뭐 없지?
저 밑에 차고집 있네. 초록핑.
어, 야, 2층.
뭐야, 안 보여?
저기 집에 2층.
이배율이라 안 보여.
어쨌든 저 집에 있다, 그러.
얼굴에 젖은
저 거리가 400m네, 저기.
이어.
딩셉션 레드도트로 400m 놓고 쏘는 거 봤나?
어, 개봤어.
어, 봤어. 딱 놓고 거리 한번 칸수 세더니 400 놓고 탕, 탕, 탕 기절했습니다. 탕, 탕, 탕 사망.
말이 되냐, 그게.
은루트도 존나 잘 쓰던데.
근데 딩셉이 눈이 좋아, 눈이.
알고 보니 막 딘스샷도 핵 되는 거 아니야?
알고 보니 반스쿼드처럼 막.
반스쿼드처럼 몰락하고 막.
그럴 수 없는 게 대회를 나가잖아.
보급이 SE 방향이네.
뭐네. 야, 로족 안에 떨어졌네.
저기 배틀로얄 하겠는데 저기.
저 로족 3층 먹었을 거라 아마? 노란핑에.
야, 저 능선에 S 너무 멀다 근데 이거.
저런 거면 잘 안 맞아. 아.
원 바뀌다.
<laughs> 꿀잼. 개꿀잼이죠?
잘못된 부동산 투기죠?
아, 화난다 진짜.
뭐냐 이거?
개꿀잼. 빨리 갑시다.
어떡할래? 어디 먹을래?
저 집 닦을까? 아까 그 초록핑 집?
그래도 되고요. 빨리 서열 정리합시다.
아니면 뭐
서열 정리.
야, 일부러 차 이쁘게 잘 대놨다고.
노란색을 먹을래? 초록색을 먹을래? 노란색은 3층 먹으면 다 볼 수는 있어. 초록색은
노란색은 지금 없는 것 같아, 내 생각에.
없어.
초록색은 싸우면 재밌어.
난 로족 안에 들어가 버려.
가자.
노란색은 없는 것 같아요. 노란 핑은.
쏜다 우리.
엄청 멀리서. 노란색은 안 먹혔거든? 뭐야, 저것들은.
우리 바로 밑에도 있었네.
저것들은 이제 빠이빠이고.
야 뭐야 이거?
이거,
나 좆됐는데? 오는 길에 있네. 씨발 쟤야지. 아 미치겠다. 아. 그냥 죽여 새끼야.
내 쪽 해변 반대편에 있는데 이것 좀 닦아줘.
잠깐만, 옥상을 먹어야 돼.
나 엄청 가까이 있거든?
야씨, 카구팔 소음기 풀셋이.
나랑
아, 보인다.
야 나무 뒤에 하나.
새끼죠?
야, 양념 쳤는데 셋이.
저 위에, 저 위에. 내 시체 위에. 아니 아니 아래 아래.
배율이 없어. 배율이 없어.
시체 아래로 내려오고 있어. 능선에.
어디?
오른쪽으로 갔어.
너,
지금 단풍나무 뒤, 단풍나무 뒤.
아, 만두 그냥 수영해서 와, 니.
오케이, 체크.
뭐야?
뒤, 뒤, 뒤 그러자.
우리, 형, 우리 밑에 있어.
붙었다. 아래 있다.
아, 존나, 저, 계열밖에 안 해.
야, 왜 올라와서 안 쏘고 거기서 쐈으니까.
미안.
만두 걔 잡았어?
응, 다 잡았어. 여기 마무리야.
그럼 카구팔 들고 와. <laughs>
카구팔 못 들어, 니 시체 저기라. 그리고 지금 만두 여기 빨리 붙어야 돼.
아니 걔가 먹었겠지.
씨, 에바 탐켄치인데.
배 타게요? 배 사지 말지.
그냥 멀리서 내려서 그냥 뒤에서 살살 도망갈걸.
어디로 가는데 글로 갔냐? 우리, 그냥 우리는 안전하게 갔는데.
니 따라왔어. 니네 차 소리 듣고 다 올라온 거야. 물에 있다가.
물에 있다가 거기까지 <laughs> 어떻게 올라와, 물에서.
저기 보트 타고 왔잖아 얘네.
아니, 보트 타고 있다가 차 소리 듣자마자 저 옥상까지 올라왔어?
일단 나 붙었는데 어디 있었는데?
다 죽였어요?
다 안 죽였어. 로저 안에 있어.
템 파밍하고 올걸.
네, 로족 안에 있다.
쟤 그로자 있어.
그건
예, 제
연재
아는데
그로자.
눈앞에.
그로자 주세요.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, 난 7탄이라.
칠탄 뒤에 먹어.
7탄이면 그로자 먹어야지.
어차피 가야 되네.
응.
어.
저 시체 파밍하고 와.
아, 뭐야, 이거, 원이.
아, 카우팔, 씨, 아깝다. 풀세트인데.
원 꿀잼이네.
얘 8배율 있네. 근데 이제 뭐 배율,
그로자 먹어. 그로자 먹어.
그러다가 있다고?
그로자 있어.
이야.
이거 로저그로 들어가자, 이거. 이 앞에는 뭐 다 그건데.
계속 오른쪽에서 총소리 나고. 종석 카구팔 들고 오지 않았어?
안 들고 왔다니까.
그래?
바쁜데 뭘 찬 거야.
어, 8배 먹었어?
아, 8배 넣어줘? 써, 써, 써.
아니, 아니, 아니. 나 이거 안 써.
아니, 안 써. 그냥 잘못 낀 거야.
쓸 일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. 이 앞집에 있을 텐데, 얘 친구들이.
어, 나도. 생각해서.
40초 남았으니까 살살 가야지.
어디로 가자, 이거. 오른쪽 나무 먹으면 집에서 개처맞을 것 같긴 한데.
스나도 있고.
어, 예.
쏜다.
가자.
아, 쏘네, 벌써.
건너편, 건너편. 건너편에서 쏜다.
오른쪽에도 쏘네.
그냥 집에 붙어야 될 것 같아.
방금 정면인 것 같은데.
인.
정면, 능선 쪽 하고
어.
주변에 없는데?
쟤네 싸우라고 해. 뒤만 봐, 그냥.
내 옥상에서 간좀 보다 내려올까? 건물 먹고?
아니, 이제 쪼여야 되는데?
일로 원 온다. 일로 원 온다. 원 일로 온다.
네가 쐈지?
어.
쏜다, 연재한테 누가.
인 앞으로 한 번 더 가야 되는데.
이거 뒤에서 쏘는 거 개노답이네.
옥상 조심. 저 오른쪽 능선에 있네.
우리 원 가깝다.
저 새끼들 먼저 와야 돼. 우리 능선에서 카우팔 쏘던 새끼들.
올라가면 먹혀있을 수도 있는데?
기절했다, 하나.
아니, 소리는 들리는데, 씨발, 왜 위치는 안 보여?
저 있다.
능선.
한 발.
야, 무빙 보소.
오, 도리도리 오졌다. 저렇게 하는구나, 도리.
코끼리 코 하는 줄 알았다, 내가. 씨.
미치겠네, 진짜.
개멋있다.
우리 뒤쪽도 있네?
쏘기 개 힘들다, 저기.
285 소음기.
근데 일단 노란색 핑 애들 오는 거 닦고 우린 가까우니까 붙어야겠다, 그때.
잘해.
우리 갈 곳에 근데 지형 그거 있나? 엄폐할 거?
올라가면 그냥 민둥산일까?
야, 능선 뛴다. 저쪽으로, 250쪽. 300쪽, 거기 뛰고 있었어.
아, 체크.
한대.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 하나 더. 아주 오졌고.
잘 뛰어.
하나 더 나온다.
뛴다. 이 새끼 아까 그 무빙 오진 새끼인데?
와, 소리소리 미쳤어.
야, 카고팔 있다.
왜 안 맡겨?
카고팔 있었어. 뛰어야 돼. 무조건 뛰어야 돼.
우리 앞쪽에 수류탄 던졌는데, 누가?
야야, 옆에! 하나 더 있다.
하나 더.
인간
기절해, 기절.
와, 진짜.
들어오자.
소리 봐봐, 진짜.
그냥 숨자, 여기.
아, 넌 친구
위치 모르니까 알지.
어쨌냐?
저 앞에.
저기, 저기.
저기 있다. 210.
그리고 앞에,
나이스.
왼쪽, 왼쪽.
발 앞에 하나 더. 나무에 하나 더. 발 앞에 나무.
오케이.
야, 오른쪽 하나.
그 라스트 오른쪽.
잠깐만.
저 카고팔 라스트.
뒤에서 쏜다. 카고팔이야, 그 새끼.
기다려, 나 누워서 피 닦아야 돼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 나무씩인데.
330쪽 소리거든?
저 왼쪽부터 닦으면 되겠다. 2대 1대 1대 1이니까.
원 족같네. 저거 뭐냐? 시체냐?
아야, 저거, 사람이 저거, 나 사람. 저거 닦아야 돼, 저거.
있다, 있다, 있다. 두 발, 두 발 거의 다 뒤졌다.
아.
나무?
저거 쏴줄 땐,
왼나무?
그냥 그로자 들고 뛰면 잡자.
아까 형이 그렇게 쏘면 나와서 맞지.
야, 카고팔 조심해. 아, 나이스.
일로 와봐.
가고 있어.
한 명 남았다, 한 명.
하나 카고팔이지.
예.
손 주세요.
쭉 가야 되는 쪽이네. 더 뒤로 와봐, 더 뒤로.
살리고 빨고 뛰면 되겠다. 아니면은
연막 있어?
종서가 뛰고 그냥 연재가 쏘는 게 낫지 않나?
온다. 가자.
연막 들어가?
그냥 뛰어, 그냥 뛰어, 그냥 뛰어.
아, 가야 돼, 일단. 어디 있으려나?
위치 좀 보자.
기어다니고 지렁이 놀이 하고 있겠지.
맞네. 지렁이 놀이 하고 있겠. 저기 있다.
어디?
어?
아, 깼어.
아, 3.
개피, 개피, 개피. 리얼 개피.
피 닦고 하자. 너무 잘한다. 어, 야, 쏘면 잡겠다. 나이스.
나이스.
아,
아.
잘해, 잘해.
나이스 샷.
야, 그로자 존나 좋다.
그로자자자가 캐리했다.